냥바대전쟁. 냥바대전쟁 TV고요.
나는 아까 저거 좀 먹었다.
이거 뭐였지? 이거는 동물의 숲 포켓캠프라는 게임인데 일단 해보도록 하죠. 저는 멍바예요. 오, 와, 이건 진짜 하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하냐? 얘 그거 아니야? 나비, 나비. 나비멍멍, 나비멍, 나비 강아지. 아, KK네. 나비, 나비 보베따. 자연을 만끽하고 싶어. 그렇군요. 평소 자연을 접하기 힘든 도심 속에 살고 있나요? 이것은 그런 당신에게 딱 맞은 곳일 수도 있겠네요. 자연 속 마음껏 뛰어다니며 숲과 바다의 향기를 흠뻑 취할 수 있으니까요. 아, 오래 붙잡고 있어서 미안해요. 이제 슬슬 출발해볼까요? 그럼 이만 어디선가 또 만나요. 나비 멍멍이. 잘가 멍멍. 오케이, 캐릭터를 만들 건데 멍멍이는 없나요? 멍멍이는 없나요? 멍멍이는 없나 보네. 그럼 일단 이 머리로 해볼까요? 눈은 멍멍이 눈이 없네. 그러면 이걸로 하자. 피부색은 멍멍이 색은 아니겠다. 그냥 사람으로 하자, 이 색. 이거 할까, 이거 할까? 이거 하자. 머리색은 강아지 색 하면 안 되나? 노란색으로 하자. 아니, 이건 너무 하고, 이거는 이 색으로 하고. 눈은 인간적으로 멍멍이 색으로 할까? 아, 멍멍이. 이렇게 하자. 됐다. 됐다.
동물의 숲 포켓 캠프. 와, 눈이다! 대박! 오! 얘 그거다. 강아지. 이거 캠핑카잖아. 뭐야, 나 옷 입었어. 오케이. 야, 뭐야, 왜 이렇게. 얘 여울이야. 안녕하세요. 캠핑장에 오신 걸 환영해요. 새로운 간니님 맞으시죠? 맞아. 오기를 기다렸답니다. 확인차 성함을 여쭤봐도 될까요? 네. 최대 10글자까지. 양바로 하겠습니다. 네. 응, 그렇게 불러줘. 네, 그래. 여울이! 오케이. 근사한 캠핑장을 열심히 해볼게. 정말 감사합니다. 양바님이 와주셔서 참 다행이에요. 그러면 바로 손님을 맞이할 걸 해볼까요? 내추럴. 오. Cute는 뭐지? 오. 미안해, 여울아. 스포티는? 오. <laughs> 쿨은 뭘까? 그러면 여울아, 내추럴로 갈게. 카라멜. 나 강아지. 강아지가 있네. 아하, 그런 분위기를 좋아하는군요. 그거를 열심히 해볼게요. 네. 분명 보답으로. 우선 맵을 펼치고 산들산들 숲에 찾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맵. 멍멍이 있다. 카라멜이네. 카라멜 먹고 싶다. 옷을 꾸밀 수도 있나? 물약도 있네. 동물들의 말을 걸어두고 교체를 합니다. 멍멍아, 사과 한 개 필요하니? 카라멜이 처음 뵀네요. 당신의 이름은 양바님이라고 하시는군요. 당신 여기서 뵙게 된 것도 인연인데 친하게 지내주세요. 뭐야? 네, 그래. 내가 따줄까? 사과 한 개가 맞았어.
여기 사과 있다. 눈밭에 사과라니 엄청 좋아. 오렌지도 챙겨야지. 체리도 챙기자. 카라멜아, 이것도 좀 챙겨와 할게. 복숭아도 챙길게. 근데 이게 주머니에 다 들어가? 도라에몽 주머니네. 이건 뭐야? 포도인가? 아, 리치. 리치. 또 없나? 오! 여긴 없나 보네. 이거는 배야. 아, 맞네. 배도 챙기자. 마실 것 같다. 나 카라멜. 카라멜! 네, 그래. 여기 있어. 감사합니다. 전 요즘 생갈주스에 푹 빠졌답니다. 지금부터 만들 건데 양마님도 해보실래요? 그래. 맛있겠다. 갓 따온 과일로 주스를 만들어서 갓 딴 과일로 신선하게. 오, 돈이 베린가? 돈 줬네, 친구가. 목화재료는 가구를 만들 때 쓸 수 있다고요? 친밀도가 올랐다. 와, 친밀도를 했는데 대박이네. 와, 이제 돌아가야 되나? 돌아가야겠지? 양이 와 있는데? 라마가 와 있네. 훌륭해. 기사 리포와 리사? 리포와 리파? 오! 부부 친구들. 리사와 리포. 그래. 제작이 있네요. 얘 뭐야? 얘 귀여워. 얘 낙타 귀여운데? 이거밖에 없네요. 역시 초보라 그런가.
영차 그럼 만들어오지 기대하고 있으라고. 역시 리포님이세요. 바로 차 안에 기구를 만들어줄 모양이네요. 가구? 오케이. 리프 티켓. 리프 티켓이 보석 같은 거 같죠? 뭐야, 또 제작? 응? 아까운데요? 그만두기가 왜 안 돼? 아니, 안 하고 싶단, 안 하고 싶은데? 좀 짜증이 납니다. 아니, 완성이다. 완성이래요. 컨트리 소파. 그래. 이 친구들이가? 너무, 너무 좋은데? 멍멍이는 안 오네. 멍멍이는 왜 안 와? 오케이. 이걸 가구 놓기. 와, 엄청 많은데요? 저기 엄청 많은데요? 와, 엄청 많은데? 뭐야, 아니. 난 다른 데다 놓고 싶었는데? 그게 괜찮아. 더 근사한 캠핑장이라고요? 여기에 뭣도 없는데요? 동물. 카라멜 밖에 없다. 캠핑장 초대. 어때, 카라멜? 어? 와, 역시. 역시 강아지 귀엽네. 여기 고양이도 데리고 오고 싶은데. 강아지, 밥 먹자. 밥은 없네. 강아지. 강아지 카라멜과 함께하는 캠핑장이네. 그래도 무서움은 없겠다. 여기 강아지가 있으니까 카라멜.
첫 손님이 찾아오셨어요. 열심히 할게요. 설마 도너벨인가? 아웃도어 초보자 세트 민물도망? 우와, 초보자 세트 좋은데? 그래. 가렴. 부캐 참돌이 아폴로 리키. 와, 우와. 됐다. 뭐야.